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로블록스 포끼 떡볶이를 먹으러 왔어요. 즉석 떡볶이 무한리필집인가봐요. 오, 전 떡볶이 엄청 좋아합니다. 저 안쪽에서 떡볶이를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이 주변에는 다른 건물들은 없네요. 친구들은 많이 와봤나봐요. 오, 떡볶이 좋아. 혹시 몰라서 그룹 가입을 하고 왔는데 오, 테이블마다 다들 떡볶이가 있잖아. 여긴 오, 유명한 유튜버 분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 갔네요. 오호, <laughs> 사인이 남아있구나. 오, 신기하다. 이런 거 보는 재미도 쏠쏠하네요. 정말 맛있는 떡볶이가 있는 거겠죠? 좋아 좋아. 나도 먹으러 가보자. 어디서 받는 걸까요? 여기다. 이거 즉석 떡볶이니까 가격이 써있고 여기서 주문하는 건가? 먼저 재료 그릇을 들고 담을 수 있나 보다. 어떤 재료가 있을까요? 기본 떡, 치즈떡. 나도 넣을래. 치즈떡, 고구마떡도 가져갈 거예요. <laughs> 다 넣어줘. 이 두 번 누르면 없어지는 건가? 분모자, 긴떡, 소시지도 빠질 수 없지. 이런 거 다 넣을 수 있다고? 마라탕도 만들 수 있겠는걸? 어묵, 유부, 완자, 베이컨 다 넣어야지. 여긴 재료가 없다. 라면사리, 떡볶이니까 넣어야지. 계란도 넣고 메추리알도 넣고 콩나물을 안 넣을래요. 목이버섯도 빼고. 그래, 이렇게만 넣으면 될까? 양배추는 넣고 싶다. 여기엔 이 소스는 그냥 재료를 모두 담았다면 음식이 들어있지 않은 아무 테이블의 냄비에 재료를 담아달래요. 그렇다면 비어있는 테이블로 가면 될까요? 여기 있다. 여기 재료를 올려주면 떡볶이가 되는 건가요? 뭐지? 조리를 시작한 게 아닐까요? 뭐야, 나도 빨리 떡볶이 먹고 싶다. 언제 되는 거지? 올려놓으면 조리가 바로 되는 게 아닐까요? 누가 같이 먹으러 왔나 보다. 안녕하세요. 떡볶이 같이 드실래요? 양이 조금 많았거든요. 젓가락! 이 젓가락을 들고 기다리는데 떡볶이가 완성이 안 돼요. <laughs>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지? 가버린다. 뭐야, 나도 떡볶이 먹고 싶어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여기 가볼까? 아, 소스통이 따로 있었군요. <laughs> 아, 원하는 소스를 넣을 수 있대요. 매운 소스, 크림 소스, 궁중 소스, 마라 소스? 저는 그냥 매운 소스 넣어야지. 빨간 양념 여기에 넣어줘야 <laughs> 완성이 됐구나. 어쩐지 재료만 담고 <laughs> 아무리 기다려도 안 됐었어. 조리하기를 눌러주면, 아, 이렇게? 그렇지. 재료를 익혀 먹어야 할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몰랐네. 소스를 꼭 넣어서 조리를 해주면 돼요. 다 만들어졌나 보다. 아, 이건 또 따로 모양이 바뀌진 않네. 저도 보라색 젓가락으로 먹겠습니다. 그룹 가입을 했기 때문에. 오, 좋아. 이거 먹는 건가? 이건 분모자 같고. 내가 찍는 재료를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오, 테이블 위에서 <laughs> 밟고 가면 안 돼. 친구야, 너도 너의 떡볶이를 만들어 먹으렴. 저는 이 집히는 건가? <laughs> 생각처럼 아주 정교하게는 안 되네. 중국 당면 먹었다, 저 친구. 아, 익지 않은 재료의 모습대로 그대로 있네. 근데 이것도 먹으면 위쪽에 뭐가 쌓이나 봐요. 저런 걸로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었는데. 최근에 병철이네에서는 붕어빵집도 생겼더라고요. 다시 한번 가서 삼겹살도 먹어줄 겁니다. 일단 오늘은 떡볶이집에 왔으니까 떡볶이를 먹는 거야. <laughs> 제가 담았지만 무슨 재료인지 모르겠다. 앞에 친구랑 열심히 나눠 먹고 있습니다. 너도 맛있니? 매운 떡볶이 안 맵니? <laughs> 맛있게 먹어. 그냥 떡볶이도 맛있지만 이렇게 즉석 떡볶이로 제가 원하는 대로 해먹으면 더 맛있겠죠? 이 두끼 떡볶이처럼 포끼 떡볶이일까요? <laughs> 발음하기 엄청 힘드네. 이제 거의 다 먹었어. 국물만 남는 건가? 이 베이컨! 이건 유부일까요? 안 집힌다. 마지막은 내가 먹을 거야. 아, 이 친구가 먹었다. 국물도 싹 없어지네. 아, 그렇군요. 친구 먹자마자 가버렸어. 또 내가 만든 건데 맛있게 먹었다고 얘기해주고 가야지. 여기서 계산을 하는 건가 봐요. 오, 개발자님이시려나? 이 위에는 뭐가 있을까? 위쪽에도 자리가 있을까요? 오, 아무것도 없군. <laughs> 굉장히 기대했는데 별다른 게 준비되어 있지 않나 봐요. 업데이트 되면서 뭐가 오, 생기겠죠? 좋아. 다시 돌아가야지. 떡볶이집으로 돌아갑시다. 꽤 <laughs> 멀리 가야 되잖아. 가보자. 여기 떡볶이집에는 오, 손님들이 엄청 많아요. 다들 떡볶이를 좋아해서 온 거겠죠? 다들 맛있게 먹고 있나요? 빈자리가 없어 보니까. 다 냄비가 올려져 있고 소스 가지러 간 건가? 한 그릇을 더 만들어 먹어야 할까요? 이미 만들어 먹어봐서 여기에 마라소스 넣어서도 먹을 수 있겠다. 저는 음료수를 먹겠습니다. 저는 파인애플 향, 환타 파인애플 좋아해요. <laughs> 맛있으니까. 음료수 잘 안 먹는데 여기에는 특별하게 음료수도 먹겠습니다. 벌써 다 마셨네. 저도 다른 친구가 요리하는 걸 먹어볼까요? 오, 크림 소스. 여긴 빈자리다.
안 먹어봤던 맛으로 먹고 싶은데 이건 매운 소스가 아닌 것 같아. 빨갛지가 않네. 안 앉아줘요. 자리가 정해져 있구나. 저기 저랑 같이 드실래요? 여긴 어떤 소스를 넣을까? 친구는 왜 못 앉는 거지? 밟으면 안 돼. <laughs> 떡볶이를 못 먹을 바에 밟고 지나가는 거야? <laughs> 이럴 수가. 다른 소스들로 먹는 친구들은 많이 없네요. 여기 있다. 여긴 콩나물도 들어간 것 같은데 한번 맛을 볼까요? 암냠! 오, 새로운 맛인데? 어떤 걸 넣은 거지? 여기도 재료를 다 넣었나 보다. 모든 재료를 때려 넣어서. 이건 버섯인가? 뭐지? 뭔가 집어지긴 하는 것 같아요. 재료별로. 여기도 뭔가 떡볶이처럼 맛있게 보이면 좋을 텐데 이건 그냥 재료를 떠먹는 것 같아서. 그래도 먹어야지요. 아, 콩나물만 두 번 먹었어. 고기 고기. 베이컨도 먹고 싶어. 목이버섯이었나 보다. 암냠. 쫄깃쫄깃한 떡볶이를 먹고 싶어요. <laughs> 여기서 먹으니까 더 먹고 싶네. 오, 배부르다. 다 먹었다. 여긴 조리되고 있고 앉을 자리가 없어. 그냥 막 앉을 수 있는 게 아닌가 봐요. 이것도 친구랑 먹기를 안 누르면 <laughs> 죄송해요. 크림 떡볶이 먹고 싶어서 올라와 봤습니다. 같이 먹기 안 누르면 안 되나 보다. 혼자 먹기 누르면 혼자만 먹을 수 있나 봐요. 아, 테이블당 뭐가 있나 봐요. 오, <laughs> 여긴 저처럼 그냥 앉아있는 것 같은데? 친구야, 저기 자리 앉을 수 있을까? 너 이거 떡볶이만 올려놓으면 조리가 안 된다고 소스통을 가져와야 해. 보이니? 소스를 가지고 자리에 앉아야 한다고. 그래야 떡볶이가 완성된다고. 플레이 방법을 읽고 있다면 알 수 있었겠죠? <laughs> 저처럼 그냥 기다리는 친구들이 없길. 모두 맛있게 떡볶이를 먹고 가세요. 이제 배부르니까 가볼까요? 다른 음식이 없습니다. 떡볶이 한 4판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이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맛있는 걸 찾아서 먹으러 가볼게요. 그럼 안녕!